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밥친구 찬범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콘트라밴드 폴리스라는 게임인데요. 국경에서 검문소를 운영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어, 어, 눈 떠졌어.
Zapku wariszu, me dobudu latko adru.
어, 소로킨 경정. 어, 내가 잠깐 낮잠을 자고 있었나 보군.
Adrodniki adali, eno podsiadaj w siemre golków.
어.
Milio pokończyli szkali rozników.
명령을 전부 따르는 게 좋을 거야. 아니면 로즈니코프 꼴이 될 거야.
A duli mała Kristkow maćlowo.
아, 돈 몇 푼 더 벌려다가 좌천되거나 뭐 그랬나 보다.
Ada metra gdzieś. Popowdzia.
오케이. 좋은 말 고마워. 소로킨 동무. 다음에 또 보자구. 어. 카리카트카의 아카리스탄 국경 검문소에 온 것을 환영해. 사무실로 가서 작업문서 폴더를 선택하라고 하네요. 어, 공산주의 국가 약간 특징인가봐. 이고르 아카로브. 어, 직접 좀 알려주세요. 이번에 새로 부임해서 잘 몰라. 자, 한 분씩. 아카리스탄에 입국하려는 운전자는 유효한 문서를 갖고 있어야 해. 아, 실례합니다, 동무. 문서 좀 제출해 주시오. 운전자 정보가 일치하는지 확인하라네요. 음, 이런 식으로 일치하는지 체크하고 검문 보고서에 체크. 어, 가도 되는 것 같아요. 꽁! 이렇게 입국 성공. 당겨서 다음 사람 또 데려올 수 있고.
Arosko propša aman.
자, 신분증 좀 볼게요.
Atmatur.
자, 여권. 여권 번호가 육이라고 써있는데 여기선 삼이라고 써있네? 만료일도 지금 두 달 지났습니다. 이거 여권에 문제가 있는데 이거 위조 여권 같은데요? 그럼 넌 안 돼. 여권 위조하지 말라오! 감히 우리 신성한 아카리스탄 인민공화국에 위조 여권을 들이밀어? 보자, 생긴 거 좀 볼까? 음, 머리 까진 거 맞고, 어, 여권 번호 일치하고, 음, 유효기간 넉넉하고, 승인!
Отлично.
오케이. 자, 다음! 어? 여권 번호가 다른 게 지금 적발됐습니다. 만료일도 갱신이 필요합니다. 생긴 것도 다릅니다. 뭡니까? 턱수염 면도하고 왔네. 이걸로 잡긴 좀 <laughs> 그렇지 않나? 그냥 면도하고 온 것 같은데 일단은 거부. 어차피 다른 것도 있으니까. 오, 아, 사진도 그냥 조금만 달라도 해야 되네. 오케이. 이제 아파트에 가서 푹 쉬게. 아, 오늘 일이 이렇게 끝났나봐.
이건 뭐지? 신문. 카리카카 국경경찰대 지휘관 니콜라 로즈니코프 사령관이 밀수범 무리와 내통한 혐의로 노역형 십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허허, 내 전임 관리자구나 이 사람이. 에헤이, 밀수범하고 이렇게 어, 내통하고 이러면 어떡해. 국익에 이바지해야지. 이게 아파트야? 아파트에 가서 푹 쉬라고 분명 자막은 써있는데, 동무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이게 어떻게 어떻게 아파트야? 아, 일단 잡을까? 숙소를 업그레이드해서 최대 체력, 인식력을 늘릴 수 있다. 아, 숙소를 진짜 아파트로 만들 수 있나봐.
Awajcie liszta ać informacji potrafi.
아, 정보 게시판을 살펴보기. 자, 자.
Wy madre posłuchacie всем, которые pasujcie opisaniu.
아, 밀수범의 이 정보를 참고해서 어, 잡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Neminica, nuracho kontrabandu ashayadić ać akaristanska.
차량 번호가 와이에프제이가 들어간대. 아, 일단은 뭐 일을 시작해볼까? 자, 업무 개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시작하자마자 뭐야 이거. 와이에프제이 뭐야? 자, 일단 내리세요. 예.
Luskomnie wasz służny migotnik eto azmożny.
아, 여기서도 이 유브이 조명
A теперь вы posłuchacie znaków kontrabandu ać eno siedzenia.
여기 있다. 뱀 그림. 자, 칼을 이용해서 이 새끼가
Zdrawlaczna. Wy pondro ać wiepier kontrabandu.
관리자 바뀐 거 몰라? 코카인?
A da wy madre obarty strat.
여기에도 있다고? 안 보이는데? 아, 찾았다. 이 새끼 봐라 이거.
Otrikso. Всем это азма.
You're under arrest. 대충 체포됐다는 뜻.
Różniki ać otrawku pradomiany.
자, 다음.
Propszają od dokumentu.
자, 신분증 좀 확인하겠습니다. 아니, 여권 번호가 끝 번호가 다른데? 유효기간도 끝났는데? 여권 엉망진창인데? 사진은 어때? 사진도 이 새끼 다른 사람 여권 갖고 왔는데? 새끼야.
Nie tap.
어디 되도 않는 개수작을, 어? 당장 꺼져! 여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Arosko propszamana. Atmatur.
자, 나이가 마흔다섯? 잠만. 잠깐만, 이 새끼. 마흔다섯 살? 일단 이름은 일치하고 여권번호 일치해. 사진 똑같아. 내려주시겠습니까? 제가 이번에 새로 부임한 지휘관인데 제 별명은 뭔지 아십니까? 개코입니다, 개코. 여기서 아, 불안한 냄새가 나. 불법의 냄새.
어? 없어. 아니, 우연의 일치였던 건가? 요즘 비염 걸려갖고 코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예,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Хорошего дайна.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요즘 알잖아요. 세상이 흉흉한 거. 아, 이거 창문, 이거 문도 닫아드릴게. 아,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지나가시오. 자, 마지막이야? 이 새끼 너구나.
Atmaturo.
어딜 친한 척이야. 처음 보는 새끼 이거. 너 몇 살이야? 마흔다섯! 새끼 딱 걸렸쥬? 자, 뭐 여권번호 뭐 일치하겠지. 너는 중요한 게 여권이 아니잖아. 아, 아, 아. 아, 이 새끼 성깔 봐라. 어? 벌써 냄새가 나. 어, 비염 끝났어 지금. 새끼 걸렸다! 잡았다 이 새끼! 아니, 탄약!
Obar otowar szuflista kontrabandu.
이 새끼가
Ulepszają reliska meno maszynu, ać bagra eto akriski bako.
뇌, 뇌물을 전임 관리자가 어떻게 됐는지 너 몰라? 예, 그러면 굽어 살펴 들어가세요. 야, 근데 뇌물 받은 거 안 걸리네. 오케이. 어, 간간히 좀 써먹어야겠다. 어, 일단 구치소에 있는 죄수들을 경찰차로 운송하래.
Всем zakrutników ku policyjsku maszynu.
어, 밀수범.
Choroszno!
어, 경찰차로 들어가고 이제 차에 오르면 돼?
Kontrabandu.
오. 오! 운전할 수 있어! 오오오오! 드라이버! 드라이버 미쳤다! 가끔 이런 노동에서 자유로워지는 날도 필요하지. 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방에 은혜를 입히는구나.
Nasze skalka robotsu lejno obarsk.
삐딱선 타는 새끼들.
Was was idu? Otlikso! My zawry próbuje.
아, 그럼요, 그럼요. 자, 이제 상점에서 도구를 어, 사야 한다네요. 자, 블라드 상점.
Winuwoćka komandiri ać gondra.
아, 예, 제가 국경경비대 신임 지휘관입니다.
Meno miano Wladimir Nimcu. Sato patrotniki.
블라디미르 님축. 아, 경찰서에서 이제 밀수품을 팔 수 있어? 어, 여기 아닌데? 뭐야, 여기. 어, 제재소. 제재소는 뭐지? 내가 뭐 부정 저지르면 여기서 제재하나? 하하! 자, 경찰서 도착.
Obarsna robota.
오케이, 나보코브 경감.
Was pochwycieli.
이거 사이렌 킬 수 있던데. 자, 운전하면서 오케이. 아, 이렇게. 아, 이러면 길 비켜줘. 이러면 중앙선에서 운전해도 되나봐. 긴급사태, 비상사태. 알랄랄랄랄라. 비상사태. 다 비켜 비켜.
비상! 이 새끼 뭐야 이거? 너 지금 내가 사이렌 키고 못 봤어? 어, 이것 봐라. 어색하지? 어? 국경경비대랑 부딪히는 소감이 어때? 앙?
Kurwa durasz.
어때? 와, 잠깐만! 시, 시민이 나한테 총 쏜다! 나도 새끼가 난 국경경비 나 국경경비대장인데 총 없을 줄 알아? 뭐 좀 있나? 어? 형 일어나! 왜? 어, 어, 사라졌... 어. 짜잔! 마술! 마술 끝! 자, 가던 길 가세요! 아, 도착. 아, 이게 국경 검문소에 앉아만 있는 게 아니라 적당한 때에 어? 죄수들도 좀 싸주고 밀수품도 좀 쌓이면 어, 뿌직뿌직 싸주고 딴 데 가서 약간 그런 게임인가봐요. 화물 운송하는 운전자. 그 화물 목록 갖고 오셨죠?
Sabik Saraszta?
볼게요. 아, 가스라인지 한 개, 시멘트 열 개. 하나, 시멘트. 오케이. 잠깐만, 가스레인지가 두 개가 더 많은데? 화물 목록이 안 맞습니다. 숫자가 안 맞아요.
Barasto, szybka.
다음에는 좀 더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와라. 자, 다음 사람. 버스에다가 이거 낙서질 뭐야 이거. 검문이나 숨은 물건을 찾기 위해 화물을, 화물을 내려야 할 수도 있어.
Akron nur masz meno trzas.
이런 식으로. 자, 이제 한번 세볼까? 어? 잠만. 뭐야 이거.
Zabija gorodny?
담배?
To oszybka!
넌 체포됐어. 밀수를 한 죄, 그리고 밀수범인데 뻔뻔하게 돈 한 푼 안 드린 죄. 어, 안드레예프 국장님. 아, 알겠습니다.
Atajcie.
안녕하세요. 오호, 이 사람 봐라. 저 옷 입은 거랑 모자 보니까 미대 출신인 것 같은데 콧수염이 되게 위험하게 나있다? 어, 우리나라 들어와도 되겠지? 그래, 사람 생긴 걸로 넌 안 돼! 이 새끼야! 너는! 넌 안 돼! 거부. 일단 생긴 것부터가 위험해, 당신. 빨리 가버려.
Snego Dainara.
어, 목소리 좋은데?
Propszają od dokumentu.
음, 볼까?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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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이 새끼, 아! 브이지엑스, 그, 아니, 브이지엑스! 오른쪽으로 갔구나. 오케이. 야, 지금. 아! 아, 잠만. 아. 사이렌 킬라다가. 안 돼, 멈춰줘! 제발! 매너 플레이! 저 튜토리얼이에요! 어, 됐다, 됐다, 됐다. 따라잡을 수 있나봐, 이제. 새끼야! 넌 체포됐다!
Ta.
어? 돌아가서 새 명령을 받으라고? 잠깐만. 여보세요? 동무! 가브릴로프 경위가 소속된 여단과의 연락이 끊겼습니다. 여단은 제재소 근처에서 반군 피해 주먹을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긴급한 문제이니 빨리 행동하세요. 소로킨 경정이 동행할 겁니다. 나한테 맡기만 둬. 같이 갈래?
Atajcie, wariszu komandir. Wać wasidu?
갑자기 정색하는데? 같이 가자니까? 오오!
Eee, eto prabotny aparatniok problem.
소로킨 동무.
Eto zaliżno adroni od montra.
아, 하드웨어 문제일 거라고? 이게 가끔씩 문제가 종종 나나봐? 그럼 조금 마음 편하게 갈 수 있겠구만. 아이, 제가 이 지휘관으로 부임된 지 얼마 안 돼서 살짝 긴장됐었는데, 아, 다행히도 마음이 좀 놓이네. 소로킨 동무만 믿고 갈게. 어, 도착했다, 도착했다. 경위 가브릴로프. 뭐야?
Nie tap to uwarić.
믿을 수 없어.
Starszyna Gawrilow estio zazdro kryminalow.
가브릴로프 경위가 범죄자들과 내통하고 있다니. 뭐?
Acznij ta aralać.
어, 오케이, 도망가자고.
Ajo madro uświadomica inspektora ili incidentie.
엔진이 안 돼. 어, 안 돼. 오! 안 돼!
이 새끼들이! 야, 잠깐만, 너무 많아. 야! 야! 안 너무 많이 맞았어. 바보같이 사이렌 키다가.
어, 어,
Hurka! Opokameno! A można jego żybatko!
부국장님, 어, 동무, 부국장 동무, 아.
Atrobuj wariszu. Akaristanska was требует.
당신이 죽었다고 생각한 반역자는 제재소에서 탈출했습니다. 다행히도 당신 머리에 상처는 깊지 않았지만 불행히도 소로킨 동무는 운이 좋지 못했습니다. 가브릴로프 개식! 내 소로킨 동무를!
O, Wariszu, a ja radny lisz to żywatko.
어, 어, 부국장 동무, 어, 다행입니다.
Wasze madro partnej pocja.
부국장 동무가 도우러 와서 살 수 있었습니다.
Lisz to was otot posłużni. Ili raportać komis Horna R K duro spatno chytro.
엘케이 왕국이 우리를 배신했다고?
Etu parstma rodni.
원조를 가장한 무기거래. 엘케이 왕국 기반 인도주의 단체가 조국의 적을 지원하다 적발되었습니다. 조국을 경유해 식품을 운송하던 하얀 비둘기는 피해 주먹 반동단체에 무기를 판매했습니다. 아, 이 엘케이 왕국 나쁜 놈들이네 이거. 우리 위대한 조국에다가 이게 무슨 허튼 짓거리를 한 거지?
Eto kornawa turo rozdruki ada arużniki perewozku.
여왕이 무기를 비밀리에 옮기도록 명령했다고 들었습니다.
Enobdi gardu akarow.
엘케이 왕국 여왕이 그거 순 나쁜 여자야. 잠깐만, 내 주의를 딴 데 풀면서 이거 뭐지? 심지어 생긴 것도 다르게 생겼어. 어? 이 구렛나루 어떡할 건데?
어? 음, 벽에 뭐가 착 붙어있는데? 일단 내려보시겠어요?
Obar, nie madre problemu.
음, 음, 음. 이름이 어떻게 되시지? 벨라 소콜로브. 소콜로브. 자, 소콜로브 동지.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자, 밀수품 나와라. 뚝딱!
Propszaju rewiska meno maszynu ać bagra eto akariski. Bako?
내가 그냥 패스해주면은 거기서부터는 합법이요.
A ja liż to nie dwać.
어?
Eti trzas.
부국장님, 아, 눈 감아주시고 참 유도리 있으셔. 저 진짜 열심히 살게요, 부국장님. 자, 숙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볼까? 아, 이 아파트 소리 들으려면은 한참 먼 것 같은데. 아, 뭐야. 돈 조금만 더 있으면은 차 살 수 있네? 자, 다들 경찰차로 이송.
음?
어, 뭐야. 동지들, 부하 중 일부는 외부에서 당신을 동반하여 적의 공격을 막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와! 자, 노동교화소부터 가보자. 오, 왜 이래, 왜 이래. 검문소 떠나기. 아카리스탄을 돌아다닐 때 적군인 오베랑코프 갱단 무리를 경계하세요. 갱단은 동료나 압수당한 물건을 되찾으려 노력, 공격할 것입니다.
Stoja.
야, 바로 매복이야, 이거!
Sajamenosz.
따! 아! 이런 국가의 암덩어리들은 미리미리 제거를 좀 해놔야 돼. 예? 동지가 다쳤다고요? 예? 예? 어떤 새끼야! <laughs> 어떤 새끼가! 어떤 새끼가 뺑소니하고 갔어! 누구야! 데리고 오는 게 아니었어. 내 백 원만 날렸어. 에이! 이 돈이면은 그 빠른 경찰차 살 수 있겠는데? 잠깐만요. 아이. 아, 그래도 오늘 좀 제법 침대 같은 침대에서 잘 수 있겠네. 아우, 소파에서 자다가 아우, 침대에서 자기. 아, 아, 좀 개운하네. 그럼 바로 일 시작하자.
Propšaju od dokumenty.
자, 여권 좀 확인 좀 하겠습니다. 검문 들어갑니다. 잠깐만. 시작부터 얼굴이 다른데? 어? 어어어! 뭐야 뭐야? 아, 이 새끼, 이 새끼가! 야, 저 산에서 뭐가 겁나 많이 오는데? 자리 사수해! 이 새끼들 밀수범 친구들인가봐.
야, 수류탄! 안돼! 노빅! 숯검댕이가 됐어! 이 새끼들! 내 노비쿤을. 미하일 기리 가린이 이끄는 반정부 저항운동 단체입니다. 아, 피해 주먹은 당국에 깊이 투, 침투했습니다. 반동분자 새끼들 있네. 어. 자, 신분증 예, 제출해주세요.
Arosko propša amano. Atmatur.
엘케이 사람이고 여권번호 갖고. 그럼 뭐 문제될 건 없어 보이는데 짐도 없잖아, 그죠? 승인! 바이바이. 자, 다음. 아씨, 화물 큰 거 온다. 아, 벌써 스트레스야. 아, 안에 가득 차 있어. 자, 신분증 좀 확인 좀 할게요.
Propszają od dokumentu. Meno familia ni ada securo. A ja madre duro et daneza ać depta ja kaniac.
가족이 위험합니다. 빚을 갚으려면 이 길로 가야 합니다.
Propszać perewozku meno.
아, 가족이 위험해? 여권이 만료됐는데요? 아, 화물 왜 이렇게 많아? 잠만. 엘케이 왕국에서 화물도 안 돼, 원래. 가족 위험하다니까 한번 눈 감아줄까? 그래, 가라, 가. 아, 화물 체크하기 귀찮아서 보내는 게 아니고 그 가족, 아, 뭐 어쩌고 하니까 알고 있었는데.
Akaristańska. A.
아, 백사십 원 깎였네. 어, 뭐야. 새벽에 웬 전화가. 무슨 일이십니까?
Luskomnie fundre ili Gavrilov chytrak.
사령관님, 우리는 지금 반역자 가브릴로프를 뒤쫓고 있습니다.
Jeho madra čupriska u vlada, a paslo ta jet ać trptaja heno.
블라드 상점에 있다고? 가브릴로프, 이 반동분자 새끼!
A zmysku
죽었다, 가브릴로프. 넌 오늘 내 손에 죽는다. 내가 신임 지휘관으로서 적응하고 있는 기간에 그 격려해줬던 그 동지의 인자한 미소를 아직도 잊질 못한다고 나는. 어딜 어, 그 두꺼운 낯짝으로 여길 다시 돌아와? 이제 차 타고 나가나 보다. 어, 어, 간다, 간다, 간다. 조심스럽게. 얘 따라가면은 반군들 은신처 한 방에 일망타진할 수 있는 건가? 반군들 은신처가 이 숲속에 있나봐. 어, 어, 멈췄다. 여기서 누굴 만나는 거지? 오! 불 켰어. 나무 뒤에 있으면은 숨을 수 있어. 그리고 뒤에 있으면은 몰라. 에, 무서워서 막 노래가 절로 나오지, 콧노래가. 어때? 잠깐만, 반칙이야! 갑자기 이렇게 뒤도는가! 어, 여긴가 보다. 여기 건물이 있다. 내려놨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여기 어디야? 우리 국경 검문소랑 가까운데? 어? 가브릴로프에 맞서세요? 아니 이거 이제 위치 파악했으니까 정부군한테 지원 요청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놀래키면 죽는다. 어!
Возможность я ваю, а я не та порожня.
들어오라고? 비무장 상태라고?
Ступай-то, пропшаю.
새끼 뭐야 이거?
Ступай-то, пропшаю. Варишу, исто е.
동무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서 모든 진실을 모르는 걸 알고 있습니다.
Ач не два, ала равно. Избавить всем кномагой свободы, демократии.
폭군 아카로프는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향하는 만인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의 명령에 복종하시겠습니까?
Или przystać нас, a da ratu paduli arodni.
아니면 우리와 함께 이 가난한 나라를 구하시겠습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가브릴로프 나한테 이렇게 머리 아픈 선택지를 주고. 아, 난 이런 정치적인 거는 크게 뭐가 없어. 나는 그냥 평범한 소시민으로 적응해서 살아갈 뿐이야. 근데 널 놓아주면 그 죄 없던 소르킨 동무는 뭐가 되지? 이 새끼야! 어디 새치열을 놀리고 있어!
Пора, что варпная ошибка, комрад.
반역자는 도착하자마자 예전 동료에게 반역에 걸맞는 환영을 받았습니다. 두들겨 패, 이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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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정부의 개입니다. 내 충성심을 봤으니까 금방금방 승진시켜주겠지? 어, 신문이 왔는데? 뭐야? 어? 편지 왔다. 지휘관님께 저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상보다 돈을 더 많이 벌었습니다. 덕분에 빚도 너끈히 갚고 가족들도 구렁텅이에서 구할 수 있었습니다. 동무에겐 정말 빚을 졌습니다. 약소하지만 동무가 감수한 위험의 보상이 되길 바랍니다. 뭐야 이거? 아, 이런 됐다니까! 아, 그 귀찮아서 보내준 거라니까. 아, 이거 또 뿌듯하게 만들어주네. 아, 돈 들어왔어 막. 아이 참. 아, 남자끼리 편지 보내고 뭐야. 아, 지금 왜 이렇게 많아. 아, 현기증 날라 그러네. 자, 신분증 한번 보고. 엘케이 왕국 사람이시고. 근데 일단은 엘케이 왕국에서 출입 규정이 화물을 못 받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시리얼 포드 두 개, 의약품 상자 한 개 더 많아. 화물 목록도 엉망진창이구만. 예? 우리 엘케이 왕국하고 이 무역 관련해서는 어?
Да мало.
상종도 안 하니까 나가. 썩 꺼져! 아이, 완전 똥차를 끌고 오셨네. 이름 같고 여권번호 같고. 근데 유효기간 만료됐어. 심지어 알바라크 왕국 사람이야. 지금 밀수범이 국적이 알바라크 왕국 사람이라고 지금 들었거든요. 잠깐 수색 좀 하겠... 오케이. 모든 시민에게는 품위 있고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직업이 배정됩니다. 동시에 특정 직업에 대한 수요 부족으로 경제의 일부 분야에 대한 고용 수준을 규제하는 불필요한 직업 목록이 작성되었습니다. 엘케이 왕국의 여왕이 또 우리한테 사과했다네요. 그래서 금수조치 해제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공문 내려온 거, 예술가, 교사, 기자는 입국 금지. 그리고 이제 차량의 상태를 의무적으로 점검해야 된대. 자, 바로 가볼까?
Atreć.
신분증 좀 한번 확인할게요.
Akrovrotar.
Siem mat rozmawiać adawidactwa.
현재 아카리스탄의 정치 상황에 대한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기자시구나. 기자는 안 되지. 거부!
Baraż to oszybka!
실수한 거라고? 어디 우리나라를 어? 폄훼하는 기사 쓰려고 내가 그거 눈 뜨고 볼 것 같아 그 꼴을? 썩 꺼져! 어디 실수했다고. 자, 타이어가 일단 빵꾸가 두 개 나왔어 이거. 자, 신분증 좀 볼게요.
Sem budu eto pariatko.
이 자동차처럼 삐딱한 사람인지.
Oba retia homna robočtu ili robotca fundro.
젊은이들은 일 좀 해야 됩니다.
Na es raju ać
당이 잘한 거죠. 아, 그럼 그럼 이제 말이 좀 통한... 어? 새끼 봐라 이거. 방이 잘했다니 뭐라니. 얼마나 걸리냐고요? 금방 잡아냅니다.
Hamanu Shapota, shapota.
어?
Ada arać diena jaksa.
돈 준다고?
Sama bagarishta.
야, 내가
A ja liż to nie dwać.
아, 이제 부국장님도 나랑 같은 편이야.
Liż to wyekspan...
음, 오케이. 이거 내가 자꾸 뇌물을 중간중간 받아 먹잖아요. 이 옆에서 보고 있는 애들한테 돈을 좀 줘야 얘네가 허튼 짓 안 한단 말이야. 어, 그지 그지. 내가 좀 매겨줬다? 보너스 줬어. 급여도 올려줬지?